지난 1월 아랍에미리트와 스위스 이제 대통령 방문을 했을 때 동행을 하셨는데 이번에 사실 아랍에미리트 관련해서는 성과도 굉장히 큰 것 같고요.
네네.
그리고 다보스 포럼 가서도 대통령께서 기조연설을 하면서 뭐 우리가 이제 어떤 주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겠다는 또 자부심도 좀 느꼈거든요.
네, 그렇습니다. 네네네.
성과에 대해서 좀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이제 와서 그쪽에 그 여러 이제 수행단 또 그 우리를 환영해 주시는 또 분들 또 그 UAE 대통령께서 정말 환대를 해 주셨습니다. 예, 굉장히 너무 감격적이고요.
음,
그 과정에서 이제 300억 달러의 그 투자 유치, 이제 거기서 사실 MOU를 48개나 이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있는데 실제 그 MOU가 이제 통상의 MOU하고 조금 다르다 이렇게 볼 수는 있습니다.
음, 맞습니다. 조금 더 진보된 구체적인 내용이었나 보죠?
예, 좀 그런 면이 있고 또 양쪽의 대통령이 입회하에서 예, 그런 어떤 투자를 하겠다.
예. 음,
300억 달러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음, 음,
그래서 저희 이제 그 국무위원들께서 참석하신 분들이 전부 다 이렇게 좀 놀랍고 좀 흥분된 그런 거였습니다.
음, 음,
아, 우리가 기대한 액수는 그게 아니었는데 그보다 더 많이 해주신 거예요.
예. 음,
예, 그래서 상당히 이제 좋았다라고 볼 수 있고요.
음,
그 과기정통부하고 관계되는 그 ICT 관련해서 또 같이 또 저 기업들이 갔습니다. 대통령과 같이 갔는데 거기에는 이제 소프트웨어 업체하고 예, 우리가 이제 클라우드라는 또 이런 소프트웨어하고 뭐 하드웨어 같이 있는 그런 그 관련된 기업들이 가서 또 거기서 MOU도 하고 거기서 투자를 받고 예, 그런 일들이 또 좋은 일들이 있었고요.
그렇죠. 음, 음, 음.
또 이어서 스위스로 가서 예, 대통령께서는 이제 다보스 포럼 가서 또 뭐 여러 가지 우리나라의 그 디지털 발전된 앞선 그런 디지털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 가지 이제 또 뭐 그 선언도 하시고 그렇게 했고 거기서 돌아오셔서 쥐리 연방공대에서 아까 이 화면에 나와 있는 쥐리 연방공대에서 양자과학기술, 뭐 우리가 줄여서 양자기술 이렇게 얘기하는데요.
다보스 포럼. 예. 음, 예. 음, 음.
그 스위스가 양자기술을 잘합니다. 예, 제가 이제 사진을 가봤는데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.
아, 음,
그래서 그분들, 그 석학분들을 다 모시고 또 영국에서도 또 이렇게 모시고 또 기업에 또 오시고 그 자리에서 이제 대통령께서 그 석학분들의 얘기를 듣고 질문을 하고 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제가 보기에는 많은 감명을 받으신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아, 그래요.
예.
음,
그러더니 이제 그 회의가 포럼이 끝날 무렵에 갑자기 이렇게 메모를 하나 탁 주시더라고요.
예.
그래서 보니까 이런 그 전략 기술을 포함해서 양자 과학 기술뿐만 아니라 양자 기술뿐만 아니라 우리가 작년에 12대 국가 전략 기술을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.
음. 예.
거기에 대해서 인력 현황을 파악하고 그 어떤 게 부족하고 어떻게 많고 어떻게 키우고 하는 그거에 대한 그 방안을 마련해서 인력에 대한 지도를 준비하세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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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, 이렇게 메시지를 딱 주셨습니다.
음. 음.
거기서
그만큼 또 관심이 많으시니까 그런 거 쪽지가 내려오는 거야? 메모가 내려오는 거 아니겠습니까?
이제 석학분들 말씀을 쭉 듣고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거기서 이렇게 했거든요.
예. 음.
양자 기술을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국제 협력이 중요합니다.
음.
그 다음에 인력 양성이 중요합니다.
예.
이 얘기가 이제 두 키워드로 나온 거예요.
맞습니다. 음.
그 얘기를 들으시고 아마 이제 이렇게 생각해서 딱 여기 쪽지를 주신 겁니다.
음.
예, 예, 예.
그렇군요.